다이어트를 위해 찾은 이곳. 가만히 있어봐. 얼마 만에 운동인가요? 일단 가볍게 몸 좀 풀어볼까? 으차!
야, 우리가 이 몸을 풀었어.
음.
기본 스포츠로 이 몸을 딱 풀고 나니까 이제 본격적인 짜잔! 야, 암벽 등반.
실내 암벽이 있네요. 그것도 엄청 높습니다. 저분은 스파이더 우먼인가요? 자세가 딱 나오는 저분처럼 우리도 해보지 뭐. 좋아. 까짓거?
우리가 그냥 마음대로 올라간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음. 아니요.
전문 우리 어, 트레이너 선생님, 선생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선생님 있어요. 아, 그렇구나.
자, 한번 외쳐봐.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우, 그냥.
예, 반갑습니다.
미모의 강사님 잘 부탁드려요.
이거는 보통 사- 일반 사람들이 좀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제일 많이 이용하는 운동이 수영이나 헬스잖아요.
그렇죠.
이것도 똑같아요.
안전한 운동 락클라이밍 도전해보겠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어휴, 엉덩이 쑥 빼고 짜잔! 엄청 올라갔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내가 이겼다. 저 끝까지 갔으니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얀도 끝까지 올라가네요. 얀 한번 이기기가 이렇게 힘든가요?
자, 이 상태에서 얀과 저 김경식이 내기를 하게 되겠습니다.
네. 잘했어요. 네.
이번에 오를 바위는 급경사 바위. 이번에는 꼭 이기고야 말겠어. 늙은 근육의 힘을 보여주겠다. 저런 저런!
어디, 어떻게 이거?
올라가야지 어떡하게. <laughs> 오호, 오호, 힘들지? 자, 김경식 올라간다. <laughs> 자, 한 번 더. 눈 튀어나오겠다. 으짜, 으짜. 어우, 숨소리 봐.
아! 와. 와. 예. 어휴. 누가 더 올라갔어요? 누가 이겼습니까? 오! 김경식 승!
처음으로 이겼네.
우리 그 프랑스에서 온 친구 얀이 치킨 다섯 상자 여러분들한테 쏜답니다.
음. 치킨 있어요?
어.
레포츠 센터에서 치킨 배달.
오, 야, 이렇게 많이 기다리고 있었어, 야, 야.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얀이 쌌다. 포장 봐봐, 포장. 포장이 참 예쁘게 나왔어.
예쁜 상자에 담긴 다섯 종류의 치킨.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요. 눈으로만 봐도 일단 맛있어 보이죠? 어, 운동 중에 맛보는 배달 치킨. 아, 그 맛이 정말 꿀맛입니다. Honey taste 꿀맛.
사장님이 직접 오셨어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사장님이 신경 쓰신 게 이 포장 케이스도 정말 신경 쓰셨고, 보통은 비닐봉지 하나에다가 그냥 박스 그냥 이렇게 싸서 딱
네.
음.
주는데 이렇게 하신 이유가 있어요?
그렇죠. 아, 저희 집이 원래 이 치킨이 이런 첨가물 이런 게 전혀 안 들어간 착한 치킨이에요. 뭐 엠에스지, 인산염 이런 거 전부 다 안 뺐거든요.
아, 어, 어, 순수한 치킨이구나.
근데 네, 이렇게 하려면 필요한 게 그 그냥 일반적인 양념으로 만드는 것보다 시간하고 정성이 되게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고객님들한테 드리는 선물 같은 정성을 드리는 이 선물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게 선물 받은 느낌이야 이게. <laughs> 자, 지금 저희가 먹을 거는 여기 지금 마늘치킨 같아요.
네네네, 맞아요.
음.
마늘치킨인데 여러분, 마늘이요. 마늘 빻아서 마늘을 그 으깨 갖고 한 것이 아니라 이것은 마늘을 넣어봤어.
음.
마늘이 그대로 있어요. 마늘이 살아있어.
음.
마늘이 이렇게 그 비주얼도 좋고 먹음직스럽고. 어, 이건 무슨 치킨입니까?
아, 요거는 저희 벌꿀 간장이라고 하는데 간장 소스가 많이 있잖아요.
벌꿀 간장.
근데 거기서 저희는 특징은 단맛을 벌꿀로 내, 벌꿀로 냈어요.
어, 어. 응.
그래서 그래서 건강한 느낌도 있고 좀 인위적인 맛보다는 좀 더 음, 자연스러운 고급스러운 맛이에요.
단맛을 벌꿀로 냈다. 더 건강해지겠네. 어.
그래서
야, 이거 말고도 다른 메뉴가 뭐가 있습니까?
아, 저희 요거 말고 또 있는 게 사과 양념치킨도 있고요.
오.
어우, 그거 맛있겠다.
그냥 일반 양념치킨은 식상하니까 저희는 그 위에 사과를 갈아 넣었고요.
음. 음.
그 위에다가는 사과를 다이스 쳐서 위에다 이렇게 올려서 견과류 풍성하게 올려서 같이 먹는 치킨.
음. 자, 우리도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보기 좋은 치킨 맛은요? 응.
맛있다. 근데 이거
음.
야, 네가 쌌으니까 많이 먹어라.
음.
튀기고 이런 걸 넣어야 되죠.
나도 많이 먹을게. 살 빼러 왔는데 맛있어서 이거 안 되겠네. 아유, 먹어야지.
음.
승부에서도 이기고 맛있는 치킨도 먹고. 얀, thank you야. 너무 고마워. 호호.